수집할 자료도 어, 일 차 자료, 이 차 자료, 삼 차 자료라고 하는데, 이 자료를 어떤 자료를 활용할 것인가, 어, 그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도 어, 그냥 우리가, 우리가 직접 만드는 일 차 자료를 쓸 거냐, 아니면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secondary data 이 차 자료를 쓸 거냐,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냥 뭐 편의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검증하고자 하는 가설과 어떤 또 보고자 하는 연구 문제, 그리고 그 연구 문제와 목적에 따라 이제 분석 방법이 결정이 되는데, 그 분석을 위해서 기존에 있는 이 차 자료가 적합할 건지, 아니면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문제와 목적에 따라 뭐 설문을 설계하든 인터뷰를 하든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문제와 목적에 따라 그 자료를 만들 것이냐, 일 차 자료로 그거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자료는 관찰이나 실험, 질문, 서베이, 면접, 심층 인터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집하는, 직접 수집하는 것을 일 차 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특성이 있지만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문제와 목적에 맞게 구성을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차 자료는 관찰, 실험, 서베이, 인터뷰, 뭐 심층 인터뷰도 있고 뭐 일 대일 인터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이 차 자료라고 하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자료를 제외한 기존에 나와 있는, 구성되어 있는 자료를 이 차 자료라고 합니다. 특히 이 차 자료 중에 신뢰성과 공신력이 없는 자료는 어, 가급적 사용하지 않아야 될 것이고요. 당연히 어, 정부기관이나 뭐 국책연구기관 아니면 다른 대학이나 이런 데서 어, 설계된 좀 신뢰성이 있는 공적 자료 위주로 많이 쓰게 됩니다. 이제 이를테면 음, 금융이나 재무나 경제, 경영 쪽에서 어, 기업의 재무 자료를 쓴다라고 하면, 상장 기업의 경우는 금감원 시스템에, 다트 시스템에 보면 그런 재무자료, 상장 기업에 대한 자료가 있고, 또 그런 상장 기업이 아니고 그 이하 이런 일반 민간 기업의 자료는 이제 유료 사이트가 있습니다. 키스밸류, 에프엔가이드 같은 그런 사이트에서 재무자료 같은 걸 기존에 나와 있는 secondary data를 활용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일 차 자료에 비해서 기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수집하는 데 시간과 비용은 절약할 수 있으나 어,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문제, 목적에 따라서 그 적합한 자료를 구할 수 있느냐, 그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차 자료라는 건 그런 일 차 자료와 이 차 자료를 이렇게 종합 분석한 자료를 삼 차 자료라고 합니다. 이를테면 백과사전이나 위키피디아 이런 것들을 삼 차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자료들은 종합적으로 분석이 된 방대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적합한 자료들을 갖다 쓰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자료 수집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